아, 헤이븐 어떻게 하지? 그냥 클로브 할까 여기도? 아, 클로브 한번 해. 아, 예? Only 요루?
좋아, 가자.
와, 바이퍼는 뭐지 근데? 이 조합 완전 미니 젠지 조합이잖아. 엘라는 A를 가면 안 돼. garage를 가야 돼. 상대 메이라고요? 메이도 별거 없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냥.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Hey, recon.
클로브 mid.
They go here, they go here, they go here. Hey, smoke.
No smoke,
Come, come in.
네 잘못이야.
뭐야?
세워도 써봐, 세워도 써.
맞아 맞아.
아, 세이지로 세이지로 세이지로.
저, 저, 저.
아, 이거 세이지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아쉽네. Nice. 진짜
Nice.
마샬 들면 맛있겠는데? 행샬. 행샬 어떤데? 아, 좀 살아 얘들아.
소바 도망치시.
오케이 오케이 I use 아디안. 아, 지들을 안 사놓고 뭐 투지 마샬 바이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뜨던가 세이지야 뜨던가 와봐. 니가 뭐 다바인 줄 알아? 어? 예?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저런 옷을 입은 채로 죽기는 싫거든.
아, 근데 총이 안 나오는데? 까면 사 그냥. 이렇게 사고 뒤져도 어차피 담라 나오니까. Can you recon?
Okay.
저리 비켜!
좀 긁혔을 듯? 저거?
에, 에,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야.
하, 참. 내 제트를 안 해서 못하는 게 아니야. 어? 아, 안 해서 어, 어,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안 해서 안 해서 어 안 해서 데이터가 없는 거지. No sound. I think C C C. C C C.
도망칠 곳은 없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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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세이지 죽어 죽어 그렇지. 우리 클로브도 죽어 죽어 그렇지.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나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참 미쳤나 우리 감히 소바를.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먼저 가줄게 얘들아. 아이고 에롱.
어, 어,
어.
피디 캐피디.
시야 차단.
하, 참나 아주 귀여워? 어? 귀여워 아주 그냥? 너 자꾸 B 오네? 너 미쳤지? 내가 B 없었기 때문에 B 오는 건가?
그래요.
아! 혹시 내 오퍼 쓰는 거 혹시 볼래 얘들아?
좀 버려줘. 고마워.
오. <laughs> 놀라지 마라.
헤드샷.
<laughs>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I don't know.
이제 mid인데 딱 봐도?
무결점 플레이.
<laughs> 아니 오퍼를 내가 못 쓰는, 안 써서 못 쓰는, 안, 안 써서 못 쓰는 것처럼 보였다, 보인 거라니까? 아이고 에이숏. 노네이 노네이. 캐비 캐비 매니비 매니비 사운드.
Yeah, maybe, maybe.
못 오겠다 나는.
개가라 개가라 개가라.
K D D, K D D, split.
어, 좀 이거 좀 안 되는데? I can holding A, I can holding A. Just, just what? Care, just care see. Oh, they.
여기야.
Oh my god. 세이지로, 세이지로. 문벽인가 했네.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티. 아, 소바야 그냥 holding하지 왜 밀었어? 소바, 아, don't push. I can holding here. You just rotate.
Okay, okay, sorry, sorry.
Yeah, it's okay, it's okay. I think enemy have O P. Careful O P.
저리 비켜!
어, 느낌 쎄한데 뭔가? 잠깐만, 뭔가 느낌 쎄.
액티 액티.
어, 다행이다. They have revive. 세이지 하프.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적 표시 완료.
Four here, four here.
충격 화살이다.
사냥 시작이다.
아, 아, 저게 안 죽냐 세이지가. 아, 시간 거 같은데 여러분. Planting C.
Keep planting.
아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이고야, 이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이걸 지네.
공수 교대.
아, 공격이 문제인데 이제. 아, 공격은 좀 자신 없는데 제트.
아, 오케이.
눈을 가려주지.
시야 확보 중.
Don't need it. Can we flash?
재장전 중.
적을 발견했다.
뭐야 돼? 세이지 어머.
재장전 중.
I will go back. I go back see we win now.
예, 이거 back, 이거 back.
나 window window.
Headshot.
Oh, they know.
아, 세이지 A, 세이지 A.
Go see, go see, go see, go see.
거시 거시 거시. Nice. Nice recon. 아니 좀 살아 얘들아. 아니 나 진짜 아까처럼 인코스 당하지 말고. Bye bye bye. Oh my god. 난 지면 모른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mid push.
One more mid, one more mid.
Take my Vandal please.
발견. 감옥 작동. 감옥 작동.
도망가! 레이나 was B main push. 와 <laughs> 지랄. 아, 이런 걸 이겨버리면 또 뭔말 할 수도 없고 이것도.
Recon
앞쪽을 정찰한다.
시작이다. 시야 차단. 나 어디 안 간다니까.
Get 오피.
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 one more.
I have out, I have out. Have one fan.
왜 빠져 왜 빠져 얘들아. 그러니? 아니 야 얘들아, 아니 왜 빠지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Why you go back guys? Play side. 혼자 어떻게 버티는 건데? 그냥 밀어서 그냥 죽어야겠다.
Go see, go see, go see again, go see again.
일 kill 하고 그냥 밀어서 죽어. 그러면 알아서 하겠지 이제.
도망칠 곳은 없다.
No B push.
시야 차단.
어, 이러면 밀기 싫은데 살짝? Plant plant.
Up down, up down, up down.
Pan here, pan here, pan here, pan here. Pan here, on my mark, on my mark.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Care 오피, enemy have 오피.
I can up, I can up, I can up.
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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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버.
Call, call my up.
여기까지. 캐리. 하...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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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게 엔트리지, 이게 엔트리지.
Maybe O P.
시야 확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
알았어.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알았지.
똑똑해봐라.
Two A, two A. Or maybe three.
그냥 wall down?
Three, three.
칼은 내 거라고.
나 먹었네, 총? 총 어디야? 총 어디 있는데?
Maybe no C, no C.
총 어디 있는데 진짜? 뭐야, 뭔데? 뭐야 이건 또?
네 잘못이야.
너 누군데?
스파이크 확보.
Go C, go C, go C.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캐리. 이거지. 이게 제트지.
Can you walk walk me from here?
Walk B? 오케이, walk B.
Two, two A, two A.
아, 개무서워, 잠깐만.
연막 다수 투하.
예?
시야 차단.
나 어디 안 간다니. 스파이크가
아, 나 진짜, 아, 아, 진짜, 왜 그래?
여기야.
레이나 처치.
아니, 왜 smoke가? 아, 나 놀랬잖아, 진짜.
한 명 남았. 잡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건 또 뭐야? 아, 공격 진짜 어떻게 하지, 근데?
눈을 가려주지.
졸라 답답하네, 게임. garage가 맞아. 아, 나가지 말고 이번에 좀 뒤에서 볼까, 이렇게? 비비비비.
You can set.
세지로 세지로 inside inside inside. 박사 박사.
Side, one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indow, window, window.
돈다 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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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제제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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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오, nice. 뭘 peek이야, peek은, 씨. 나 지금 무서워 죽겠는데. Go C? Just go C?
고시 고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ust go C.
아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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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 드론 fast.
야, drone first, drone first. 오케이. 행돌아, 가보자. 레전드 carry하러 가보자.
Drone
แล้วก็ได้ ครับนี่ก่อน
드론, 드론, 드론.
drone here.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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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โอเคโอ้ โอ้ sorry sorry sorry
드론, 드론.
드론 출격. 적
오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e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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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rator yeah.
앞쪽을 정찰한다.
Go go attack him already. Oh, no, don't go, no.
충격 화살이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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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Don't, don't try.
설치 완료.
Smoke here.
Don't, don't, don't.
C T was C T was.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Inside, inside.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이거 맞아? 뭔데 이거? Nice! Carry!
공격팀 승리.
당연한 거 아니야?
Carry! 이 벌레 자식들아. 어? 아, 제트 그냥 개쉽네 그냥. Nice. 어? 아니, 프리미시였어요? 아니, 제가 몰라 뵙고. 아니, 메이 프리미.
야, 이 벌레 새끼들아.
갑자기 이렇게 부끄러워지지? 아. 구독! 구독! 구독!